최근 들어서 여기저기서 여러분들 보면 막 양정철, 김어준, 그쵸? 막 비선라인, 이런 얘기가 막 나와요. 그쵸? 그럼 가만 들으면 그 음모론을 듣다 보면 솔깃해. 어? 뭐 양정철, 김어준, 뭐 솔깃해. 응? 지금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지금 이번에 민정수석 누구죠? 신현수. 신현수 민정수석에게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신현수 민정수석. 알겠죠? 신현수 민정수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면요, 그림이 보여요. 신현수. 이 신현수 민정수석이 사실상 문재인 정부 들어설 때 초대 민정수석을 하려고 그랬었어요. 신현수 민정수석. 그러니까 처음에 문재인 정부가 탄생했을 때 조국 민정수석이 아니라 신현수 민정수석을 쓰려고 그랬어요. 그만큼 문재인 대통령의 신임이 두터운 사람이에요. 문재인 대통령 대선 캠프부터. 근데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철학이 있어요. 절대 검사 출신이 민정수석을 맡기지 않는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요, 검사가 검찰을 개혁할 수 없다라는 문재인 대통령의 원칙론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원칙을 깨면서까지, 신현수를 민정수석에 앉힌 이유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 신현수 이분은 누구냐? 양정철. 문재인 대통령의 신복들, 양정철, 신현수, 그 당시 채동욱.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작년 9월에 조국 장관 검찰 사태 일어날 때, 여러 가지 고위직 제안을 받았었어요. 신현수가. 조국 장관 검찰 사태 일어날 때 차기 법무부 장관이나 그 다음에 뭐 막 너무 문재인 정부가 위기에 처하니까 그때 채동욱, 양정철, 신현수, 또 어떤 분들, 이런 분들이 모임이 있었어요. 그때. 근데 어떤 청와대의 어떤 참모나 고위직 제안들을 전부 신현수가 거절을 합니다. 거절을 하고 2018년 국정원 기조실장을 하고 거의 국정원을 국내 정치 개입을 못하게 개혁을 하고 2018년에 유학을 떠나요. 유학을 떠났다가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그 여러 가지 고위직을 좀 제안을 했지만 어떤 그 김앤장 뭐 이런 이력이 따라고 어떤 인사청문회나 이런 것들은 본인이 고사를 해요. 고사를 했었어요.
검찰 개혁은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검찰 개혁 얘기 좀 하고 그 다음에 그 김어준 총수 얘기 좀 할게요. 이런 양정철을 자꾸 여러분들이 비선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양정철을 비선으로 띄우는 순간 문재인 무능론이 되는 거예요. 문재인 핫바지구나. 문재인 주변에서 탄관오리들이 많아. 문재인 주변에서 아주 대통령의 눈을 멀게 하는 사람들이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런 소리가 이제 난무하기 시작하면 문재인 무능론, 박근혜 니콜, 문재인을 그리려고 하는 것들이에요. 그렇죠? 근데 대통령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대통령
한다는 게 이런 겁니다. 내용이 나쁜 건 아닌데 서약 안 하면 삶은 세력이래요. 라고 얘기하는. 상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인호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미쳐서 날뛰고 있습니다. 그가 가장 많이 하는 짓은 우리 쪽 진영 사람들의 정의로운 마음을 이용해 먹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 뭔가 하고 싶은데 답답하고 돌아가는 게 왜 이 모양이냐? 이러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사람들을 겁주는 용도로 쓰는 겁니다. 봐봐! 윤석열이 못 나가는 건 이유가 있어. 그러면서 얘기를 시작하는 거죠. 믿기지 않는 얘기겠지만 김어준이 그 뒤에 있고 봤잖아. 주진우도 그 밑에 있었다고 하니까. 그래가면서 얘기를 풀어갑니다. 양정철이 있다면서 윤짜장이라고 놀리던 걸 역으로 집어넣습니다. 양정철의 털보까지 합쳐서 양털짜장으로 공격을 하라고, 운빨이 좋아서 됐던 주윤빨이라고 이런 얘기를 할 때만 해도 정말 답답한 사람들이 가서 하는 놀이려니 정도 생각했습니다. 그냥 그럴 때가 좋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지나면서 뭔가 사람들의 마음을 이용하는 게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애써 따라가시고 이런 거죠. 아저씨, 최인호TV랑 비교가 되시나요? 아, 정말. 스패너님 누가 계신가요? 개파랑님, 저런 애들이 이제 좀 아저씨 그냥 녹조라떼나 마시고 정말 사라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건 사람의 선의의 마음을 뒤집는 일들은 언제 어디서나 있어 왔습니다. 알아듣게 얘기를 하고 돌려서 얘기하면 다들 그러죠. 아우, 그래도 같은 사람인데, 같은 편이었는데. 6.25 때 그렇게 많은 사망자가 났던 이유가 옆집 사람이었거나 같은 편이었는데 설마 자기를
일단 사진 한 장 볼까요? 사진 한 장 보면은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 마스크 벗고 이야기하고 있죠. 요거는 처음에 이 사진이 SNS에 올라왔어요. 요게 이제 뉴스공장을 끝나고 뉴스공장 작가들이랑 김어준 총수가 이야기하는 장면이야. 근데 이거를 중앙일보가 보도를 했어. SNS에 올라온 거를.
와.
근데 나는 보기에 김어준 대선 나가야 될 거.
거참. 예, 어서 오세요. 스트리밍이 갑자기 끊겨가지고 통화 끝나고 보니까 저는 통화가 계속 중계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뭐 채팅창에서 하신 말씀을 별로 벗어나지 않았어요. 이성헌 선생 본인이 저를 엄청 좋아하는데 어떻게 김어준을 공격할 수 있느냐. 당신은 이재명 지지자인데 어떻게 김어준을 공격할 수 있느냐. 그만하라. 이게 말씀하신 요지의 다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그게 무슨 인과관계가 있느냐라고 묻는데 안 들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제가 말할 틈을 안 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성원에 보답고자 김어준 씨의 문제점을 계속 줄기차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전화를 끝냈습니다. 너무 막무가내식인데요. 대화로서 품질을 유지하기가, 품질이 유지가 안 돼서 대화로서 품질 유지가 불가능해서, 예. 하여간 요지는 여러 번 반복하신 요지는 이겁니다. 본인께서 저를 무지 좋아하는데 어떻게 김어준을 그렇게 공격할 수 있냐 계속. 당신은 손가역 했었는데 이재명 지지했다는데 어떻게 김어준을 공격할 수 있느냐. 그래서 그 인과관계가 왜 성립하느냐 라고 물었는데 안 들으시더라고요, 제 말을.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3월 1일 3.1절입니다, 여러분. 친일파 파묘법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들어봤다, 1번. 나 처음 듣는 얘기야. 그게 뭐야? 2번. 한번 해보세요. 아, 몰라, 상관없어요. 어? 친일파 파묘법. 예, 반대한 주범은 이낙연 당대표, 김태년 원내대표, 그 다음에 박용진 의원, 김한정 의원, 이 4명입니다, 여러분. 지금 국립묘지에 친일파들이 안장이 돼 있어요. 어? 되겠습니까, 이게? 당연히 그 성역으로부터 친일파들 묘를 파가지고 이장을 해야죠. 그게 친일파 파묘법이야. 그런데 응? 네, 그거 말고는 안 집니다. 내부 갈라치기. 어? 가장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김어준 총수, 그 다음에 양정철, 어? 그 다음에 주진우 기자 놓고 굉장히 말들이 많습니다. 응? 아, 그거 가지고 뭐 그냥 저 사람들하고 윤석열하고 한패다. 아, 윤석열과 김어준, 양정철, 주진우가 한패다. 여러분, 그걸 누가 떠들어댑니까? 누가 그렇게? 어? 갈라치기입니다, 여러분.